예, 공자가 이랬는데 이분의 개인적인 인생은 너무나 잘 아시니까 그 역경 속에서도 이분이 공부를 통해서 중국의 역사와 철학과 문학을 여섯 개로 정리하는데 그게 육경입니다. 시, 서, 역, 저희가 시서역까지는 합니다. 그다음에 예기, 춘추, 악경, 이 여섯 가지를 해서 그 이전의 물줄기를 다 받아들인 다음에 새로운 물줄기를 열어젖힙니다. 그래서 공자를 유학의 원조이면서 중국 문화, 철학, 사상의 아버지라고 한 이유, 육경을 통해서 그걸 전부 수령 물줄기를 냈기 때문에. 공자가 이런 식으로, 어, 큰 족적을 남기셨지만 실제 당 시대에는 커다란 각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예, 한나라 때 오면서 유학이, 예, 모든 제자백가를 물리치고 유학만을 독존체제로 한 이후로부터 공자가 아주 다른 제자백가를 제치고 우뚝한 존재로, 어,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청나라 때까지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제, 예, 동양이 서양한테 짐으로 인해 가지고 그 원인이 뭘까? 바로 사유체계다. 근데 그걸 중국을 이끌었던 것은, 예, 유, 불, 선인데 실제 유학이 밖으로 드러났었잖아요. 그래서 그 책임을 공자가, 유학이 떠맡게 됩니다. 철저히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의해서, 예, 유학, 공자가 폄하되는 그런, 예, 시간을 보내다가 다시 중국이 우쑥 성장을 하고 서양이 내리막 가고 오히려 동양이 이끌어가면서 다시 공자가 부활하고 있는 시점인데 두 가지로 부활합니다. 첫째는 정약적 부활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본래적 부활이 있습니다. 정약적 부활이라는 것은 공자 기금학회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한테 이런 정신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전 세계에 이렇게 홍보하는 겁니다. 근데 본래적 부활은 뭐냐면, 아, 공자 안에, 유학 안에 생명의 근본이 들어있다. 제일 처음에는 정약적으로 세계에서 관심을 가졌는데 그걸 통해서 본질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밟았는데 그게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되냐 그러면 동서교류가 천사백구십이 년에 그 유명한 신대륙 발명이 됩니다. 이 이후로 급속히 동서양이 교류가 되고 식민지 전쟁이 되면서 십팔 세기 되냐 그러면 동양의 숱한 고전들이 서양에 번역이 됩니다. 노자나 유학 경전들이 번역이 되거든요. 십팔 세기의 서양은 계몽주의 사상입니다. 근데 그 이전에는 이데아나 신에 의해서 세상을 설명했는데 이성에 의해서. 근데 계몽주의라는 것은 세상과 인간을 보는 방식이 달라요. 근데 그 물줄기가 어디서 왔겠나? 첫 번째는 서양 흐름 내에서 자체 반성이 있고, 두 번째는 그게 바로 공자의 세례라는 겁니다. 왜 선교사들에 의해서 이것들이 계속 동방학보를 해가지고 전해지거든요. 그걸 보고서 사회철학, 그 다음에 천부인권론 같은 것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이 정략적으로 갔지만 본질적인 공자의 서양과의 만남은 십칠, 십팔 세기에 이미 있다. 그 다음에 서양 내에서도 서양의 십팔 세기는 뭐냐? 공자의 세례에 불과할 뿐이다. 서양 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공자는 예전에는 동양의 사람에 국한됐지만 지금은 전 세계의 본래적 가치를 전하는 그러한 인물로 지금 서서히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도 이 유학에 대한 연구, 공자에 대한 연구가 아주 많습니다. 근데 그런 향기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것은 논어예요. 근데 논어만으로는 공자의 전모를 모릅니다. 유감스럽게도. 논어에는 인에 대한 문제밖에 없어요. 근데 공자의 전모는 천을 통해서 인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진정 공자의 향기는 주역을 통해 맡습니다. 주역. 천의 향기. 인의 향기는 논어를 통해 맡고. 그래서 아직 우리나라의 공자의 향기가 예전 조선시대처럼 지금 드러나 있지 못해요. 주역이 빠져가지고. 공자. 그 다음에 공자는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입니다. 사 대 성인. 동양 두 명, 서양 두 명인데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자기의 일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열다섯 살에 학문의 뜻을 뒀다. 삼십 살에 주체로 홀로 섰다. 사십에 어떤 현상을 만나더라도 흔들리지 않았다. 오십에 할 수 있는 세계와 할 수 없는 세계, 본질의 세계와 현상의 세계를 알았다. 지천명. 근데 재밌는 것은 지명천이 아니라 지천명이라는 게 유학의 향기예요.
나와 세상은 천과 명 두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천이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천은 요즘 말로 하면 자유의지예요. 명은 숙명론이고. 육십에 이제 내가 실제 삶 속에서 그게 절로 돼버려요. 그게 이순입니다. 이순. 이립에서는 지천만 돼요. 지명이 안 돼요. 이립에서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뭔 일을 해도 자유로운 세계가 됐다. 종심소욕 불욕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렇게 의식의 성숙도는 나이를 떠나, 떠날 수는 있지만 이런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만이 마지막 자유로운 세계에 간답니다. 근데 첫 번째가 뜻 세우는데 하겠다 뜻을 뒀어요. 신의 기도의 뜻을 두는 게 아니라 유학의 가장 큰 특성, 학입니다. 학. 학. 그래서 제가 지금 살펴볼 부분은 첫 번째, 군자는 뭔가, 두 번째, 인이란 뭔가, 세 번째, 학이란 뭔가, 네 번째, 정치란 뭔가, 다섯 번째, 경제란 뭔가, 여섯 번째, 사회는 뭔가, 일곱 번째, 교육은 뭔가, 여덟 번째, 예술은 뭔가. 논어에 있는 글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